안녕하십니까, 이성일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다섯 시 뉴스와 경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오늘 새벽 가진 첫 정상회담은 성공적이었다고 대통령실이 자평했습니다. 이번 회담에서는 농축산물 추가 개방, 안보 관련한 민감한 이슈는 논의되지 않았습니다. 홍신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회담 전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가짜뉴스를 근거로 찬물을 끼얹는 돌출 발언을 하면서 경색됐던 회담 분위기는 우리 시각으로 오늘 새벽 한 시 반 이재명 대통령이 백악관에 도착하면서 확 바뀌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마중을 나왔고 두 정상은 반갑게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 대통령이 방명록을 쓸 때 사용한 펜을 보고 트럼프 대통령이 좋은 펜이라며 부러워했고 이 대통령이 즉석에서 선물하면서 유쾌하게 회담이 시작됐습니다.
Is that your pen?
저기 펜이 직접 그 대통령
네, 가지고 온 겁니다. Yes, that's my pen.
Very good. Is it, that's a nice pen. Do you want to take it with you?
한반도 평화 문제에선 트럼프 대통령이 피스메이커가 되면 자신은 페이스메이커가 되겠다고 말해 평소 북한 김정은 위원장과 친분을 강조했던 트럼프 대통령의 공감대를 얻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특히 이 대통령의 북한 문제 해결 의지를 높이 사며 여러 번 정말 스마트한 사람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 이 대통령의 방명록 글에 화답하며 한국은 당신과 함께 더 높은 곳에서 놀라운 미래를 갖게 될 것이다. 난 언제나 당신과 함께 있다라는 메시지를 직접 써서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회담 전부터 나온 농축산물 추가 개방이나 민감한 안보 관련 문제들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대통령은 명장이 만든 금속 거북선과 트럼프 대통령 맞춤용 수제 골프 퍼터 등 신경 써서 미리 준비해간 선물을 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대단한 진전, 대단한 사람들, 대단한 협상이었다면서 이 대통령과의 다음 만남을 기약했습니다. MBC 뉴스 홍신영입니다.
오늘 정상회담에서 미국이 관심을 보인 것은 예상대로 조선업 분야 협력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올가을 경주에서 열릴 아시아태평양 국가 정상회의에 참석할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김상훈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에게 환영의 뜻을 전한 트럼프 대통령은 곧바로 조선업 이야기부터 꺼냈습니다. 미국은 예전처럼 배를 만들지 못하지만 한국의 조선업은 성공적이라며 치켜세우고 한국 선박을 구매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We are uh, thinking about contract, contracting some ships. They build them very well in South Korea. They're also thinking about coming to our country with some shipyards to start us on the process of building ships again.
이 대통령은 미국이 다시 위대해지고 있는 것 같다며 그 과정에 한국이 협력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말씀하신 조선 분야뿐만이 아니라 제조 분야에서 르네상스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 과정에서 대한민국도 함께 하게 되길 기대합니다.
하지만 한국을 향한 구매 압박도 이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비투 폭격기와 알래스카 가스전 합작회사를 언급하며 한국이 미국산 무기와 에너지에 더 투자해야 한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We have more oil and gas and coal than any other nation in the world by far, and we're gonna use it. And that's the thing that South Korea, I think, most wants from us.
트럼프 대통령은 또 올해 시월 말 경주에서 열리는 에이펙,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에 참석할 수 있다며 방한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
이번 정상회담에서 언급된 미군 부대에 대한 압수수색과 관련해 내란 사건 특검은 지난달 이뤄진 오산 공군기지 압수수색이 미군과 관련이 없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검은 우리 군의 항공 정찰 자산으로 수집한 한국군이 관리하는 자료를 사령관의 승인을 얻어 압수수색했고 미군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정상회담을 계기로 두 나라 기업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모두 열한 건의 계약과 양해 각서를 체결했는데 조선업 공동펀드 조성에 합의하면서 이른바 마스가 프로젝트가 시동을 걸었습니다. 이 소식 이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미 정상회담 직후 열린 한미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 행사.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 등 국내 기업인 열여섯 명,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 데이비드 루벤스타인 칼라일 그룹 공동회장 등 미국 기업인 스물한 명이 모였습니다. 양국 기업들은 조선과 원자력, 항공 등 각 분야에서 총 열한 건의 계약과 양해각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에이치디현대와 케이디비 산업은행이 미국 사모펀드 서버러스 캐피탈과 수십억 달러 규모 공동 투자 펀드를 조성하고 삼성중공업은 비거 마린그룹과 미국 해군 지원함 유지 보수 사업에서 협력하기로 하는 등 엠오유 두 건을 맺었습니다. 미국 관세 협상 과정에서 합의된 한미 조선업 협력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첫 발을 뗀 겁니다.
세계 일 위에서 삼 위의 조선소를 보유한 우리 기업들은 상선부터 엘엔지선, 쇄빙선 등 첨단 선박까지 광범위한 포트폴리오로 미국 조선업 재건에 결정적 역할을 할 것입니다.
원자력 분야에서도 총 네 건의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차 세대 원전
한국수력원자력과 두산에너빌리티는 미국 엑스에너지, 아마존 웹서비스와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설계 건설에 대해 사자 간 협력 관계를 구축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대한항공은 미국 보잉 등으로부터 삼백육십이억 달러 오십조 원 규모 항공기 백세 대와 백삼십칠억 달러 십구조 원 규모의 엔진을 구매하고 가스공사는 미국 트라피구라 등으로부터 연 삼백삼십만 톤 규모 엘엔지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이지수입니다.
한미 정상회담이 끝난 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각국의 디지털 규제가 모두 미국 기술 기업들을 겨냥한 것이라며 디지털 규제를 도입한 국가에 추가 관세를 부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관련 법이 중국 기술 기업들은 면제시킨다고 주장하면서 특정 국가를 언급하진 않았지만 국내 디지털 규제가 미국 기업에만 불리하다고 주장해온 만큼 우리나라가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국민의힘을 이끌 새 대표에 재선 장동혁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장 신임 대표는 오늘 국회 도서관에서 열린 제육 차 전당대회 당대표 결선 투표에서 이십이만 삼백일 표를 얻어 함께 결선 투표에서 맞붙은 김문수 후보를 이천삼백여 표 차로 따돌리고 일 위에 올랐습니다. 장 대표는 당선 직후 단일 대오로 뭉쳐서 제대로 싸우는 야당의 모습을 보여드리겠다며 단일 대오에 합류하지 못한 분들과 당을 분열로 몰고 가는 분들에 대해선 결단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통일교 청탁 의혹 등과 관련한 혐의로 구속된 상태인 김건희 씨를 오는 금요일 재판에 넘기기로 했습니다. 특검은 한편 내일 통일교 측 불법 정치 자금 수수 의혹과 관련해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할 예정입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다음 달 미국 금리 인하를 기정사실화할 수 없다는 경계심에 주요 지수가 하락했습니다. 대형주 중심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사삼 퍼센트, 기술주 중심 나스닥 종합지수는 영 점 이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미국 인공지능 방산업체 팔란티어는 오 점 구 퍼센트까지 떨어지다 약보합으로 마감했고 미국 정부가 지분을 매입한 반도체 기업 인텔도 상승을 멈추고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뉴욕 증시 하락의 영향으로 코스피는 하락했지만 코스닥은 상승세를 유지했습니다. 자세한 시황은 삼성증권에서 전하겠습니다.
삼성증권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일 퍼센트가량 하락하며 하루 만에 삼천이백 선을 반납했습니다. 밤사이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소폭 후퇴했고 한미 정상회담도 종료되면서 기대감을 선반영하며 상승했던 종목 중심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영향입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대부분의 업종이 하락한 가운데 오락문화, 음식료와 담배업이 상승했고 건설과 전기가스, 운송창고업의 하락률은 컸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삼십 점 오 포인트 하락한 삼천백칠십구 점 삼육 포인트에 코스닥은 삼 점 육사 포인트 상승한 팔백일 점 육육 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유가증권 시장에선 개인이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대부분이 하락한 가운데 최근 상승세를 기록해온 삼성전자가 이 거래일 연속 쉬어갔고 그간 조정을 받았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이어 한미 정상회담 기대감을 선반영하며 올랐던 원전과 조선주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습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이 각각 삼 퍼센트대, 육 퍼센트대 하락률을 기록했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사 퍼센트 가까이 내렸습니다. 또한 정상회담에서 알래스카 엘엔지 프로젝트가 언급된 영향으로 강관주가 강세였고 이재명 대통령의 펜이 주목을 받으며 국내 펜 브랜드인 모나미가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비는 대부분 그쳤는데요. 아직 내륙엔 산발적인 비구름이 남아 있습니다. 조금 전 천안의 모습인데요. 도로는 빗물에 젖어 있고 아직까지도 약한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밤까지 일부 동쪽 지역은 비가 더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가 더위를 한차례 식혀주긴 했지만 여전히 후텁지근합니다. 내일 서울의 한낮 기온이 삼십이 도, 구미 삼십오 도까지 올라서 더워지겠고요. 반면 영동지방은 속초가 이십팔 도 안팎으로 동풍이 불면서 비교적 선선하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영동지방엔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충북과 영남 서부 지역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량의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보시면 서울 이십사 도, 전주 이십사 도로 열대야는 주춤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삼십이 도, 전주 삼십이 도, 대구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금요일엔 수도권과 영서지방에, 다음 주 월요일엔 전국에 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화요일 다섯 시 뉴스와 경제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